안녕하세요. 황튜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종종 가는 참치집에 왔는데요. 친절하신 주방 실장님 덕분에 다치 테이블에 자주 앉아서 먹습니다.
음.
저희는 VIP 1인당 5만원짜리 코스로 시켰고 기본 스키는 모두 똑같으나 참치 종류가 조금씩 달라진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참다랑어, 오도로로, 적신살, 눈다랑어, 가마살 등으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주문을 하면 이렇게 차가운 돌멩이들을 세팅해 주십니다. 기본찬으로 참치와 싸먹을 수 있는 명이나물과 백김치, 생강, 단무지, 락교, 당근 등이 나옵니다. 물도 이렇게 주셔서 너무 좋아요. 이어 빈속을 달래줄 참치죽과 미소국이 나옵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무난한 맛의 죽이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참치가 나오는데 처음엔 빨간색 적신살 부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시원하고 적당히 꼬독꼬독한 식감이 기억에 남네요. 부위 이름은 항상 설명해 주셨는데 저희가 까먹었어요. 묵은지에도 싸먹고 김에다가도 싸먹어 봅니다.
나도 묵은지가 더 좋아.
뒤이어 따뜻한 계란찜이 나오고요. 인상 깊었던 무조림도 나왔습니다. 이 무조림이 정말 맛있어요. 하지 않고 무난했던 새우정도 나왔고 황희의 채, 스키, 콩, 버터도 나왔습니다. 뒤이어 참치도 고급진 핑크빛 부위로 내어주십니다. 적당한 지방층과 시원하게 씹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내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참치와 와사비의 조화는 정말 빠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가끔씩 느끼할 땐 이렇게 명이나물에 싸먹어도 색다른 식감과 맛이 나서 좋았습니다.
그래? 됐어.
이어 참치초밥과 유부초밥, 땅콩버터를 바른 샐러드 쌈이 나오고요. 유부초밥이 의외로 맛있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참치를 가져다 주십니다. 개인적으로 이 빨간 부위는 별로 맛이 없었어요.
참치는 다 먹기도 전에 계속 가져다 주십니다. 황이가 좋아하는 황새치 뱃살이 나왔어요. 기름진 부위 중 하나인데 황새치만의 매력적인 맛이 납니다. 뒤이어 메로구이도 나왔습니다. 적당히 기름지고 간장에 찍어 먹으면 너무 좋아요. 중간에 입가심할 황태 해장국이 나옵니다. 이 해장국은 입안을 정리하기에 좋은 시원하고 깔끔한 국이에요. 뒤이어 참다랑어 고급 부위인 뱃살 부위와 배꼽살 부위를 내어주십니다. 배꼽살 특유의 오독오독한 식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어서 새우튀김도 나옵니다. 한 마리를 통째로 튀겨서 머리까지 고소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어서 좋은 부위라고 딱 한 점씩 갖다 주셨는데요.
네.
부위 이름은 기억이 안 나지만 먹는 순간 샤베트처럼 입안에서 녹았습니다.
바로 먹어야 샤베트.
스르륵 녹아요 그냥. 기름기가 많기 때문에.
이게 뭐라고요?
가마도요.
감.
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연어 뱃살도 내어주셨는데요. 저희가 참치를 많이 먹고 난 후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많이 느끼했어요. 마지막으로 주신 참치 코를 처음 먹어봤는데 식감이 도가니같이 물컹하면서 오독오독한 게 특이한 식감이었어요. 살짝 기름지고 나름 매력적인 부위였습니다. 오랜만에 참치 질리게 먹고 온 것 같네요. 마지막은 역시 막기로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